음, 태국어 중자음 꺼, 쩌, 더, 떠, 더, 떠, 뻐, 버, 뻐, 어. 이걸 거의 다 익혔거든요. 음. 이거는 뭐 대망의 쌍디귿, 쌍디귿. 제가 이렇게 자음 소리를 내서 외우는 거는 그 글자 보면은 어 내가 아는 거야, 쌍디귿이네. 그럼 뒤에 어 얘가 어 발음은 모음이구나. 그래서 떡 이렇게 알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. 그게 더 글자 인식에 저한테 좋더라고요. 그럼 한번 꺼를 써볼까요? 잘 못 쓰지만 음, 네. 꺼, 쩌, 쩌, 음. 이렇게 해서 쩌. 대망의 응? 아, 참 바깥으로 나오고 이렇게 해서 물고기 더, 떠 똑같이 산을 하나 그려주고 물고기 떠. 음. 그 다음에 또 더가 있습니다. 그래서 더, 더, 음. 떠. 약간 가지고 더, 버, 어, 네, 버, 비읍 같아요. 똑같이 길이를 똑같이. 그 다음에 버, 오, 뻐, 뻐는 귀찮았나봐. 왜 비읍 같지 않아요? 이렇게 길게 해서 어, 어, 이응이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. 그죠? 이응. 이게요, 얘가 특이합니다. 얘가 자모음을 같이 쓸 수 있는 애예요. 얘가. 그러니까 자음일 때는 이응, 뒤에 오면 모음이 되니까 어, 그래서 두 번 써져요. 아, 이렇게. 그래서 어, 어. 그러니까 얘가 이응이라는 소리야. 그죠? 얘가 이응이야. 근데 이제 저는 자음, 우리나라 말처럼 자음처럼 외워야 더 예, 글자 인식이 더 빨라서 이걸 그냥 어 그러면 뭐 어만 되나? 자음도 된다. 자음은 이응이다. 그래서 이렇게 두 개.